이행태 부원장보께서 2015년 금융투자회사 중점검사사항 사전예고에 대해 브리핑해 주시겠습니다.
네, 2015년도 금융투자회사 중점검사사항 사전 예고에 대해서 오늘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제도를 시행하게 된 기본적인 이유가 금융투자회사 스스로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유도해 나가겠다는 데 주된 취지가 있습니다. 먼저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융감독원은 자율과 창의를 제약하지 않으면서 엄정한 금융질서를 확립하고자 이미 올해 2월 금융감독 쇄신 방안 및 운영 방향과 4월에 금융회사 검사 제재 개혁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이에 금융투자회사의 특성을 감안한 세부 실천 방안으로 금융투자회사 중점검사사항 사전 예고 제도를 도입하고자 합니다. 먼저 주요 내용입니다. 도입 목적입니다. 금융투자회사가 준법감시 및 자체감사활동 등을 통해 스스로 문제점을 파악하고 사전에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겠습니다. 또 중점검사사항의 선정은 중점검사사항은 투자자 보호와 내부 통제, 고객자산 운용 측면의 위험 요인을 감안하여 선정하였습니다. 중점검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그 증권회사와 자산운용회사가 이제 같이 섞여 있는데, 1번, 3번 같은 경우는 증권사에 주로 해당이 되고요. 2번, 5번 같은 경우에는 자산운용사에 해당이 되고, 4번 같은 경우에는 증권회사, 자산운용사 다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1번에 중점검사사항으로 증권회사에 해당하는 것으로 ELS 해외 채권 등 금융투자상품 불완전 판매에 관련돼서 중점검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채권 매매 중개 관련된 불건전 영업행위를 중점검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자산운용사에 대해서는 사전 자산 배분 기준 준수 및 자기 또는 제3자 이익 도모 여부 등을 중점검사하고, 또 특별자산펀드 등 대체투자펀드 운영의 적정성도 중점검사사항으로 선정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양쪽 다 그 선행매매 등 그 임직원의 그 증권 투자와 관련돼서 직무 관련 정보를 이용한 임직원의 어떤 자기 매매에 대해서도 한번 중점검사 사항으로 선정했습니다. 운영 방안입니다. 일단 이번에 선정된 그 중점검사 사항에 대해서는 테마, 검사를 통하여 집중적으로 점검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검사할 내용 중에 부문검사나 현장 검사가 여기에만 한정되지 않겠지만은 뭐 필요에 따라서 어떤 당시 어떤 사고가 발생했다든지 이럴 때는 조금 더 달라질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5가지에 대해서는 중심을 두고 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 5가지 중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으로 방향을 정했습니다. 다음에 중점검사 사항의 조기 정착을 위해서 중점검사 사항에 충실한 준법감시와 자체 감사 활동 등을 하는 금융투자회사에 대하여서는 원칙적으로 해당 테마 검사 시 검사 대상 회사 선정에서 제외하고 또 자체 감사 결과를 존중하는 등 금융투자 업계의 자율시정 기능을 제고해 나갈 계획입니다. 예를 들면은 자체적으로 점검을 해서 어떤 문제점들이 우리가 테마 검사에 나갔는데 자체적으로 뭐 지적이 됐다. 뭐 그랬을 때 특별한 문제가 아니면은 그대로 존중해주고 뭐 그걸 다시 또 재조치한다든지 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균형을 유지해 나가겠습니다. 다만 좀 지나치게 뭐 현저히 경미한다든지 위법행위의 그 정도에 비추어서 지나치게 경미한 조치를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재조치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특별하게 비상식적이지 않으면은 그대로 존중해 주겠다는 게 저희들 생각입니다. 아울러 자체 감사를 소홀히 하거나 개선 노력이 미흡하여 위법행위가 발생하는 금융투자회사에 대해서는 오히려 더 엄정하게 책임을 부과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미국의 SEC의 검사부서가 2012년부터 고위험 분야에 대한 투자자 및 금융사와의 의사소통 강화를 위하여 매년 초 그 검사 우선사항을 발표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우리가 이 제도를 도입하는데 여러 참고가 됐던 사안입니다. 이 제도가 도입된 배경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조금 현실적인 얘기를 좀 드려보면은 과거에 회계감리국에서 아마 그 중점 감리 사항을 갖다가 이미 예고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. 2013년경에 한번 예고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여러 가지 그 회계 시장에 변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여러 가지 그 자진 수정을 한다든지 회계 감리가 보다 더 좀 엄격해진다든지 하는 그런 좋은 객관적인 성과를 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그 어떤 조치하자는 데 중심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행위가 위법한 행위를 시정케 한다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오히려 중점 검사할 사항을 미리 예고해 주는 것이 회사로 하여금 스스로 개선케 하는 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뭐 그런 판단이 섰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이런 사전 예고 제도를 시행하게 되는 것입니다. 한번 이번에 시행해 보고 또 저게 좀 다 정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혹시 또 문제점들이 있으면은 또 내년에는 좀 더 개선된 방식으로 이 제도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중점검사 사항에 대해서는 여기 쭉 언급이 돼 있으니까 요거는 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예, 이상.